엔터 방송 김효진 기자 승인 이천십구 점 영 삼 점 영일 이십이 시 삼십칠 분 댓글 김효진 기자. 공복자들의 산양유가 소개됐다. 일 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공복자들에서는 마흔여덟 시간 공복에 도전한 노홍철, 유민상, 김준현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노홍철과 김준현은 홍카를 타고 산양 목장을 찾아 아, 산양 목장에는 산양 이외에도 개, 닭, 토끼 등 동물들이 가득했다. 방송 자, 막에는 산양이 양이 아닌 염소라고 소개돼. 아, 목장 주인 부부는 짜서 금방 먹는 산양유가 제일 신선하다고 말했다. 이에 노홍철과 김준현은 당황한 모습을 보였다. 특히 김준현은 산양이 고집이 엄청 세. 아, 고 경험담을 전했다. 엠비씨 공복자들 방송 캡처 산양을 직접 마주한 노홍철과 김준현. 산양은 특유의 뿔을 자랑해. 아, 노홍철은 목장 주인에게 산양유가 왜 유명하냐 고 물었다. 이에 목장 주인은 우리 집 막내가 우유만 마시면 설사를 하고 토했다. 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나중에 공부를 해보니 산양유 안에 있는 단백질이 굉장히 부드러워 소화가 잘 된. 아, 쉽게 소화가 된다. 며 그래서 막내 딸 때문에 산양 목장을 시작했다. 고 답했다. 점. 특히 산양유 안에는 백십사 가지의 영 양소가 있다. 고 설명을 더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젖을 짠 결과 김준현은 산양과 교감에 성공했고 노홍철은 산양에게 두려움을 느꼈다. 마흔여덟 시간 공복에 성공한 세 사람은 산양유, 샐러드, 과일로 식사를 마쳤다. 엠비씨 공복자들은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 방송된다. 추천기 사일동 후디스 후디스 프리미엄 산양유 아식 식중독균 검출, 식약처, 유통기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제품 판매 중단 회 수 조치, 산양유 크림, 주요 성분과 효능, 은, 프로비타민 비파이브 비타민 에이 포함, Korean 십구백 회 특집 팔 위 물결표 일, 이 위 위안부 학살 증거 영상 대만 타이중과 레몬빵 폴란드 그단스크와 산양유 크림, 리, 뷰, 삼시세끼 윤균상, 산양유로 모짜렐라 치즈 제조.